아니야, 너 안 나, 너무 넘어갔어, 넘어갔어.
오, 들어갔다.
연습 스트로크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쳐요. Good, 잘했어. 이렇게 알겠죠?
네.
후반은 매니저님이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나인홀 한번 쳐봐요.
네.
우리 전반에 여덟 개 오버 쳤으니까 매니저님이 이거 놓고 치면은 구십 대 안으로 들어올 수도 있고, 잘 마인드 컨트롤이 안 되면은 또 백 개 넘어가는 거니까.
네. 네.
알겠지? 그래, 이걸로 놓고 한번 쳐봐요.
네.
화이팅!
팅.
화이팅!
화이팅.
목소리 봐라. <laughs>
화이팅! <laughs> 화이팅. Good shot. 어허.
샷. 오, 뭐, 저 라이트에 치려고? <laughs> 그치. 됐어요. 괜찮아요? 괜찮아?
몸이 빨랐나?
괜찮아? Nice touch.
자,
Nice, nice. Nice. 보기.
감사합니다. 와, nice on!
감사합니다.
아, 크다.
매니저님, 그립 한 번만 체크.
네? 그립 챙겼어.
오케이.
잘못했군요. 백 퍼센트.
아, 빨리 동영상 찍자.
그지? 아, 넘어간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들어간 거 아니에요, 홀인원?
아니야, 너, 안 나, 너무, 넘어갔어, 넘어갔어.
오, 들어갔다.
진짜?
오, 진짜 들어갔어.
들어갔다.
<laughs> 와,
오, nice. Nice.
와, 와,
아니, 아니, 축하해, 축하해.
Nice, nice.
와.
아, 진짜 말도 안 돼. 우와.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래, 아까 여기 옆으로 딱 떨어졌어. 진짜 보여주네. 미쳤다. 축하해요.
아, 감사합니다.
와, 미쳤다. 와.
우리는 아니야.
그니까. 아, 음,
너무 핀 빨리긴 했어. 근데 divot이 저건가? divot이 뭐지? divot이 없어.
그니까. 바로 들어갔나?
바로 아니야.
스탑.
아.
괜찮아요. 붙이려고 해야 돼, 붙이려고. 오케이.
예?
넣어봐요, 그냥. 나이스. 절할까?
잘.
<laughs> 절, 넣, 넣어놓고 해야 되나?
같이 해야 돼요?
썸네일.
절을 넣어놓고 해야 되나?
안경 벗고 해요.
안개 벗고 하라고?
응, 안경 벗고 해.
에? 창피해요. 얼른 해주세요.
얼른 얼른. 발만 되잖아. 발만 되잖아.
나.
오! 축하해요. 와. <laughs> 와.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Good shot. 역시 일 타.
감사합니다. 그렇게 좋대요, 우진 프로님.
일단 여기 온 것도 운이 좋게 왔는데.
그니까 허프로님 때문에 운 좋게 왔는데 또 홀인원까지 했네.
진짜 우리 허쪽이 허프로님한테도 감사해야겠다. 아이.
괜찮아. 다시.
아, 볼.
저기 봤어요?
저기 봤어요?
나이스. 보기. 맞죠? 보기. 오, 보기 플레이어.
근데 왜 이렇게 못 치고 있는 것 같지? <laughs>
프로님들이랑 치면 원래 못 치는 기분이세요.
아, 그래요?
오, 홀인원 볼.
Good shot.
절로 가도 되나?
많이 갔으면.
감사합니다.
Good shot.
샷.
멋지다.
킹짱 로이.
굉장히.
샷.
감사합니다.
좋다. 나이스. 오, 채까지 놔요? <laughs> 골린이가 채까지 논다고?
<laughs> 떨어뜨렸어. 떨어뜨렸어요.
저...
오, 또 들어가겠어.
나이스. 와, 좋다. 잘했다, 잘했다. 이거 two 퍼터만 하면 딱, 딱이겠다.
아, 다르게 쳤네. 아,
많이 봤죠? <laughs> 잘했어요.
많이 봤어요, 라이를?
네. Good. Not bad.
배드.
나쁘지 않은 스코어예요, 지금. <laughs> 매니저님.
<laughs> 아, 지금 베스트 스코어.
스코어 지금, <laughs> 그니까, 라베 해놓고 지금, 라베인데 왜 못 치는, 못 치는 척하고 있어, 지금.
<laughs> 라베야. 아, 근데 프라이드. 아, 가스라이팅 당해가지고. 아, 맞아. Good!
자, 지금 매니저님이 잘 치고 있잖아요.
네.
지금 십, 십삼 번인가? 십삼 번 홀에 지금 열세 개 오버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 지금 잘 치고 있는 건데, 이때 어떻게 보면 지금 팔십 개 안에 들어가 있죠. 팔십 대 안에. 근데 지금 매니저님 뭐라 그랬어, 방금?
<laughs> 이왕 이렇게 된 김에 팔십 대.
팔십 대를 쳐볼까? 라고 했잖아요. 안 돼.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지금 가던 대로 그냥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계속 그냥 앞만 보고 계속 가다 보면 베스트 스코어를 치게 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벌써 상정을 해놓고 치면 안 돼요.
네.
몇 개 쳐야지 이러지 말고 몇 개를 아예 생각을 하면 안 돼.
네.
내가 그냥 바보가 돼야 돼요. 그래서 그냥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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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다 보면 이제 팔십 대 칠 수 있어요.
네.
알겠죠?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품하고 지금 아, 아, 한 거예요?
하품한 게 아니라 이렇게. 아, 이렇게 한 거예요.
<laughs> 알겠어요.
샷.
감사합니다.
샷.
오!
어, stop, stop, stop.
들어갔어요?
벙커.
들어갔어요?
알려주면 벙커에서 좀 뻥 나가요. 뻥 나간다는 게 뭐냐면 한 두 배 정도 나간다고 생각하면 돼. 내가 백스윙 한 거보다. 몇 미터예요, 그러면 지금?
육십삼.
육십삼? 그러면 한 팔?
백이십을 보고 쳐야 된다고요?
어?
백이십을 쳐야 된다고요?
아니, 아니, 육십삼이면은 한 사십만 친다고 생각하고 공 컨택만 제대로 들어가면 육십이 나간다.
아, 샌드요.
샌드? 샌드 말고 피, A, A나 피칭으로 칠 거예요.
에이.
음. 자신 있게만, 그 대신. <laughs> 자신 있게만. 우리가 연습이니까 스틱 놓고 치는 거예요.
네.
자, 이때 왼발 박아요. 왼발만 박아. 더 박아, 더 박아, 더 박아. 그리고 턱을 살짝 들어줘. 그치. 그리고 쳐.
삼십만?
아니, 사십. 턱 살짝 들고. 턱 들어, 턱 들어요.
사십? 뭐 헤드 열고 이런 거 안 해도 돼요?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말고 그냥 턱만 들어, 턱만 들어.
무게도 안 줘도 돼요?
네네. 왼발 박았잖아.
음.
턱 들고. Nice.
어.
Good.
원래 모래 안 치고 이렇게 쳐야 돼요?
멀리 있잖아요, 우리.
아.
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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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딨냐?
나이스.
피칭이요?
어, 피칭으로 한번 해볼래요?
네.
응. 피칭으로 퍼터 주시고.
아, 조금 오른쪽 봐야 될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잘했다. 스탑. 아, 잘했는데 조금 마, 멀리 쳤어. <laughs> 빠지는 줄 알았어. 나이스. 홀, 공을 못 빼요. <laughs>
공이 나오기 싫.
Good shot.
감사합니다. 아.
나이스. 뒷땅.
뒷땅요.
오, 샷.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 까비. 나이스. 그래, 잘하고 있다.
감사합니다.
Good shot.
와.
감사합니다.
진기, 명기. 와.
샤. 나 뺏. 우리가 이, 이 동작들을 삼십 초 안에 해야 돼요, 매니저님.
네.
샤. 오, 나이스.
감사합니다. <laughs> 살인미소.
살인미소?
감사합니다. 네?
뭐, 뭐라고요?
살인미소.
Nice! Good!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아주 잘하고 있어요.
덕분입니다.
아, 그럼요.
이상준 프로님 최고!
<laughs> 그럼요.
최고, 멋쟁이. 감사합니다.
Nice. Nice.
아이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있어요?
아유, 먹을 거 달라고.
Good shot.
와,
잘 갔다.
미쳤다.
괜찮? 샷.
Good shot.
샷.
오, 잘 쳤다.
진짜 잘 쳤다. Good. 아우, 샷.
Good shot.
나쁘지 않아? 나이스.
Nice.
나이스 터치. 홀아웃. 그냥 바로 홀아웃. Nice. Nice. 베스트.
아.
<laughs> 백 개 깼어요, 그래도.
좋았습니다.
수고했어요.
라베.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프로님.
우.
우진 프로님도.
잘했어, 잘했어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라베.
일칠이사.
나 구십삼 개.
네.
나 라베, 인생 라베 홀인원도 보고, 미쳤다리, 우진 프로님, 상주 프로님. 홀인원 하면 막 이런 거 적습니다. 막 동반자도 막 다 사인하고, 옆에서 박수도 쳐주고, 캐디님도 신나하고. <laughs>
어.
들어가는 게 더 좋아. <laughs> 나 이거 처음 들어가 봐. 와, 축하해요, 진짜. 프로님 최고.
축하드립니다.
자, 나의, 나의 뭐, 뭐라 해야지? 나의 필드 헤드 프로님으로 백 번 인정.
필드 헤드 프로님.
자, 여러분들 훈수 못 두시겠죠? <laughs> 내가 왜 울컥하냐? <laughs> 어, 나도 인생에 저런 날이 올까? 우리 진짜 오늘 재밌다, 그쵸?
네.
여기요.
진짜 오길 잘했다.
아, 여기?
이거 매시고,
와,
우와.
여기 이거, 이거 드시고,
뭐 우승해, 우승했어?
와.
하고, 이거, 이거 이렇게 펴시고, 이렇게 이렇게 드세요.
<laughs> 아, 너무너무 기쁘다, 진짜.
이렇게
너무 기쁘다.
씻으시고,
우승했어. 뭐요?
자, 프로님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좋지. 아, 너무, 너무 심플한데?
우승한 것 같아요.
네.
예쁘게 사세요.
여러분, 이제 두 시고요. 차 반납하고 혼자 걸어가고 있어요. <laughs> 하, 오늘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이 밤이 가는 게 아쉬울 정도로. <laughs> 일단
아, 일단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제일 중요한 사건이 있잖아요. 제가 바로 깨백을 성공했다는 거. 그것도 무려 구십삼 타로. <laughs> 그래서 제가 오면서 계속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일단 잠을 푹 자고 밥도 든든히 두 끼나 먹고 그러고 야간에 여섯 시에 친 게 좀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제일 컸던 거는 상준 프로님이 계속 봐주셨고, 그리고 스틱 놓고 쳤고, 스틱 놓고 친 거는 원래 안 된대요. 근데 이건 좀 봐주세요. <laughs> 그래서 스틱 놓고 치고, 저는 약간 진짜 제대로 필드 레슨 같은 거를 처음 받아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프로님, 상준 프로님 거의 나인홀 전반을 아예 안 치시고 그렇게 봐주셔서 그게 정말 제일 컸죠. 그리고 그동안 연습한 것도 있었고, 그래서 그리고 구장도 어, 엄청 어렵지도 않고 엄청 길지도 않고 딱 undulation도 없고 깨백하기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캐디님도 나이스 하셨고 음식도 맛있었고 모든 게 그냥 오늘 삼 박자 열 박자가 이루어져가지고 제가 이렇게 깨백을 하고 구십삼 타를 치지 않았나 싶어요. 저 이렇게 이게 정말 계단식으로 간다고, 근데 뭐 연기도 그렇고 모든 게 그냥 그렇다고 생각해서 크게 별 의미 안 두고 있었는데 정말 그런 것 같아요. 계단인 것 같아요. 어떻게 백사 개 치다가 갑자기 구십삼 개를 칠 수가 있지? 일주일? 이 주 사이에? 진짜 신기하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홀인원, 상두 프로님이 또 홀인원도 했잖아요. 그래서 그 기운도 그렇고 제 깨백의 기운도 넣어드립니다. 넣어드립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는 여러분들도 이 좋은 기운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같이 행복해지셨으면 좋겠네요. 진짜 하, 간만에 너무 행복했어요. 그 제가 오늘 왜 골프가 좋나 생각해봤는데 정말 많은 이유가 있지만 그 딱 티샷 하려고 딱 섰을 때 그 광활한 골프장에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만 있고, 그리고 아무 소리 안 나면서 딱 고요해지는 그 순간이 너무 매력적이고 너무 좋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었고, 최근에 환경도 많이 바뀌고 개인적으로 좀 힘든 일도 많았었는데 행복해요, 지금은. <laughs> 내일이 오기 전까지 행복하겠지. <laughs> 왜냐면 내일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인들 그리고 모르는 분들 이렇게 가는데 프로님들 없잖아요. 혼자 스틱 없이 프로님들 없이 깨백을 해야 이게 진정한 깨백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좀 어깨가 무겁긴 한데 오늘 아니 내일 티샷 하기 전까지는 이 행복감을 즐기려고요. 제가 쳐보니까 자신한테 좀 엄청 냉정한 면이 있더라고요. 잘 친 거는 잘 친 거라고 생각하고 좋아해야 되는데 잘 쳤어도 아 이게 좀 더 이렇게 됐으면, 아 이게 이렇게 좀 더 정타가 맞았어야 되는데, 아 이게 좀 더 핀으로 갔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서 계속 계속 작아지고 어느 순간부터 골프의 행복감을 좀 내 스스로 깎아먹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내일은, 아니 앞으로는 잘 친 건 잘 친 거대로 좋아하고, 그리고 고칠 거는 고치고 연습하고 이렇게 즐기면서 행복하게 좋아서 시작한 거니까 이렇게 골프 라이프를 오래오래 여러분들이랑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깨백하세요. 안녕. 감사합니다.